네, 안녕하세요. 김명식입니다. 아, 올해가 제 첫 음반 영원한 사귐이 나온 지 딱 삼십 년이 되는 해인데요. 그래서 뭔가 그 마음을 정리하고 돌아보면서 책을 하나 써야 될까 생각하다가, 물론 책도 하나 쓰긴 써야겠지만, 아, 공연을 준비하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올 가을에 아, 몇 개 도시를 다니면서 공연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또 공연만이 아니라 그것을 계기로 여러분을 만나고 또 더불어 할 수 있는 다양한 사역의 기회들을 준비하고 있는데요. 여러분도 같이 기대하고 응원하는 마음으로 어, 이후로의 시간들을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. 이제 이후로 여러 가지 준비하는 상황들도 영상으로 올려드릴 거고, 아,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책도 좀 써야 될 것 같고, 또 새로운 곡도 좀 발표할 게 있을 것 같은데, 그 모든 과정에서 아, 제가 혼자 걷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과 더불어 같이 꿈꾸고, 아, 걸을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지금은 제주도에 살고 있고, 아, 그리고 또 자주 일하는 모습이나 뭐 귤 따는 일들 이런 걸 올리고 나눠서 가끔 어떤 분들은 아직도 찬양사역 하시냐 묻는 분들이 계신데, 여전히 열심히 하고 있고 최선을 다해 감당하고 있습니다. 어, 공연을 해야 되니까 이제 또 살도 좀 빼고 노래 연습도 더 해서, 어, 지난 삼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제 인생에, 어, 부어주셨던 귀한 마음들, 은혜들을 나누는 자리를 잘 준비하겠습니다. 여러분 이 과정에 함께 해주시고 또 가을에 공연의 기회가 됐을 때 또 많이들 오셔서 귀한 은혜 같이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